능동문, 피동문 있는데요. 능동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스스로 행동을 한 거예요. 그렇죠? 즉 엄마가 아기를 안는 행동을 자 이게 했다라는 그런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문장인데, 근데 여기에 보면요, 여기 서술어가 안겼다잖아요. 근데 이 서술어에 제시되어 있는 이 행동 동작이요, 아기가 스스로 한 게 아니에요. 그죠? 엄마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지. 이렇게 누구에 의해 이루어지다 혹은 당함, 당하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문장이 무슨 문장이라고요? 피동문. 이해되죠? 그렇다면 자, 이 능동문과 피동문의 차이에 대해서 자, 답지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목적어를 가지는 능동문이 피동문으로 바뀔 수 있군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능동문에 보시면요, 아기를 목적어, 사건의 진실을 다 목적어, 포수 열 명이 토끼 한 마리를, 그쵸? 이거 다 목적어예요. 이런 목적어가 있는 문장들이 전부 이렇게 피동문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일 번 답지 맞지요? 그 다음에 이 번 용언의 어간에 피동접미사와 어지다를 함께 붙여서 피동표현을 만들 수 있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만들면 이중피동이잖아요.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안 돼요. 자, 여기에 이 아마 아무래도 이것과 관련해서 이 답을 틀은 것 같은데 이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밝혀졌다 어떻게 분석할까요? 여러분, 동사나 형용사를 분석할 때는 무조건 뭐부터 생각하라고요? 기본형! 그죠? 기본형이란 말이 지금 머릿속에 탁 떠올랐어야 돼요. 기본형. 그러면 자, 이거의 기본형은 뭘까요? 기본형은 밝히, 밝히에 어지, 얻다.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거겠죠? 그러면 밝히다의 밝히예요. 즉 이거의 기본형을 생각해야 어, 밝히에 그 다음에 이 어지에 그 다음에 이 어세 다가 결합됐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생각을 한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밝히다의 이 밝히는요, 이건 뭡니까? 어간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 어지는 피동표현 만드는 거예요. 그쵸? 이런 피동표현을 만드는 요소고요. 그 다음에 이 엇, 엇은 다라는 어말어미 앞에 있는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죠. 그죠? 그렇다면 자, 이거는 이 어지라는 거 하나만 사용된 것이지 이게 피동접사와 함께 이 어지가 사용된 게 아닙니다. 혹시 이거 피동접사라고 생각합니까? 아니죠. 원래 이 밝히도 사실은 이제 이걸 더 분석하면, 즉 이 말의 자 원래 기본형인 밝히다, 그 밝히다라는 말에 자 원래 원래 말을 이제 생각을 하면 밝다일 거예요. 그렇죠? 밝다일 수 있는데 이 밝다에 이 희라는, 이 희라는 접미사가 결합된 거라고 보더라도 여기에서 이 밝히는 피동접미사가 아니에요. 밝히다라는 건 밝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밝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 희는 사동접미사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밝히다의 이 밝히가 어간이고, 그래서 여기에 이 이 번 답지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다음 삼 번 답지를 보면요. 능동문이 피동문으로 바뀔 경우 능동문의 주어에 해당하는 말에 부사격 조사가 붙는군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기 보시면 엄마가라는 주어, 이게 뭘로 바뀌었습니까? 엄마에게로 바뀌었죠. 국어에서 누구누구에게, 뭐뭐에 이런 식의 자, 표현이 이루어진 것은요, 부사어입니다. 이 엄마에게가 요 안기다라는 이런 서술어를 꾸미고 있어요. 동사를. 그죠? 그래서 부사어로 보는 거예요, 이런 거. 그리고 여기도 보면 김형사가가 자, 김형사에, 자, 뭐뭐에 이런 거 부사어예요. 그 다음에 여기 포수 열 명이라고 돼 있는데 이 포수 열 명이가 포수 열 명에게, 국어에서는 이렇게 누구에게라고 하면 부사어예요. 그래서 주어가 어, 부사, 주, 능동문의 주어에 해당하는 말에 이런 부사격 조사, 요 에게라든가 에라든가 자, 이런 것이 붙었다라는 설명. 이거 맞지요? 그 다음에 사 번 능동문이 피동문으로 바뀔 경우 능동문과 피동문 사이에 의미의 차이가 나타날 수 있군이라고 되어 있는데, 포수 열 명이 토끼 한 마리를 잡았다라고 한다면 저 포수가 토끼를 잡은 이 행동에 의미의 초점이 맞춰져요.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토끼 한 마리가 포수 열 명에게 잡아졌다라고 한다면 이 토끼 한 마리가 이 잡힌 거에 의미의 초점이 맞춰져요. 즉 두 개의 문장이요, 같은 사실을 말하는 것 같지만 그 의미의 차이는 있는 겁니다. 이것도 사건의 진실이 그 밝힌 데에 의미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고, 이거는 김형사가 그 밝힌 그 행동에 의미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엄밀하게 얘기하면 능동문과 피동문은 의미가 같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십일 번에 사 번도 맞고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오 번 피동표현은 어떤 행위나 동작이 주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 의해서 되는 겁니다. 피동문이라는 건 남에 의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피동문의 개념을 짚어보면, 자, 여기 보시면 능동문이라는 건 엄마가 요 아기를 낳는 이 행동을 엄마가 한 거예요. 그죠? 능동적으로 한 거예요, 스스로. 근데 여기 보시면 주어가 아기가 있는데 아기가 이런 안기는 행동을 한 게 아니에요. 그죠? 엄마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맞죠? 그렇게 다른 사람, 그건 남에 의해서 이루어지거나 이렇게 당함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게 바로 뭐라고요? 피동문이라고요. 피동문의 개념 이해하셨습니까?